만 명이 다 나와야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신 주옥순 대표와 여성 여사들에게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아이고 참, 적당히 오라고 그만큼 말씀을 드렸는데 넘쳐서 또 넘쳐서 할 수 없이 저기에 지금 현재 의자 이천 개를 다시 또 깔았어요. 여기 인도에 계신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저 뒤쪽으로 가시고, 저 뒤쪽에 지금 염천교 쪽 그쪽으로 가면 모니터를 새로 설치를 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지만 김수열 대표가 보고 싶어도 오늘은 좀 참으시고 내일 새벽 네 시에 광화문에 와서 제일 앞자리에 앉아 계신 분 볼 수가 있어요. 자, 저쪽에 인도에 계신 분, 자, 뒤로 좀 가세요. 왜냐면 이재명이가 저 용산에서 보고 있다가 아유, 저 인간들이 왜 저리 많이 왔나 이래야 쫄지요. 안 그래요? 자, 그래서 한번 외쳐봅니다. 이재명을 구속하라! 자, 그러면 이 안보 시민단체 시간 김수열 대표 직접 진행하겠습니다. 애국동지 여러분!